안녕하세요, 맹이맹이 맹이악입니다. 제가 이번에 아이폰 십일 프로를 거의 공짜 수준으로 리퍼를 받고 왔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고요? 맹이악님은 어떻게 아이폰을 공짜로 리퍼를 받으셨습니까? 정답은 통신사 보험이었습니다. 저는 케이티의 아이폰 보험인 아이폰케어 이백 상품을 가입해서 이용 중인데요. KT 아이폰케어 이백 같은 경우에는 정말 공짜 수준의 리퍼가 가능합니다. 살짝 라떼 시절의 이야기를 꺼내볼까 합니다. 아이폰의 근본은 어딥니까? 바로 케이티입니다. 케이티가 아이폰 쓰리지 에스를 우리나라에 처음 출시하면서 아이폰의 근본인 통신사로 자리매김했는데요. 저는 아이폰 쓰리지 에스부터 사용하지 않고 아이폰 포부터 사용했지만 그때 당시에도 통신사 보험이 있었습니다. 그전에는 애플케어 플러스라는 보험 상품이 우리나라에는 정식으로 출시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케이티의 통신사 보험 서비스를 이용했습니다. 근데 이 시절에는요, 보험 리퍼를 받더라도 멤버십 포인트를 백 퍼센트 결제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리퍼 비용이 예를 들어서 오십만 원이다 하면은 멤버십 포인트를 오십만 점을 사용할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이 멤버십 포인트가 이제는 바뀌어서 혜택이 이십 퍼센트로 줄어들었어요. 그럼 어때요? 오십만 원에 백 퍼센트를 이용했다면 이제는 오십만 원에 이십 퍼센트를 얼마입니까? 그러면 오십만 원에 이십 퍼센트면 네, 십만 원이죠. 십만 원만 멤버십 포인트로 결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존에는 멤버십 포인트 백 퍼센트로 거의 공짜 수준의 리퍼를 받을 수 있었다면 이제는 이십 퍼센트밖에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공짜 수준의 리퍼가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새로운 보험 상품이 출시가 됐습니다. 그게 바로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애플케어 플러스가 우리나라에 정식으로 출시가 됐는데, 케이티는 아이폰 전용 보험 상품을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출시를 하게 됩니다. 시월인가 십일월이에요. 아무튼 아이폰케어 이백 또는 백오십이라는 상품을 출시하게 됩니다. 저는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아이폰을 구입한 다음에 애플케어 플러스를 가입하지 않고 전 아이폰케어 이백 상품을 가입을 했습니다. 아이폰케어 이백 상품의 주요 특징이 뭐냐면 거의 애플케어 플러스에 준하는 보험 상품이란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디스플레이 수리는 건당 사만 원이고 리퍼 수리를 하면은 건당 십이만 원입니다. 애플케어 플러스의 주요 보장 항목입니다, 이게. 그런데 아이폰케어 이백도 역시 디스플레이는 사만 원, 리퍼 수리를 했을 때 십이만 원의 자기 부담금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저는 착각을 한 게 사만 원에 이십 퍼센트, 십이만 원에 이십 퍼센트를 멤버십 포인트를 사용해서 자기 부담금을 내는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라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저는 아이폰 십일 프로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이폰을 리퍼 수리를 하게 될 때 들어가는 비용은 칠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 총 수리 비용의 이십 퍼센트인 칠십구만 구천 원의 이십 퍼센트 계산하기 벅차니까 팔십만 원이라고 칩시다. 그럼 팔십만 원의 이십 퍼센트는 얼마입니까?
약 십육만 원이잖아요. 이 십육만 원을 별 포인트로 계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별 포인트인 멤버십 포인트로 결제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아까 여러분들 방금 설명해 드렸듯이 리퍼 수리 비용이 십이만 원이죠. 그러니까 별 포인트로는 십육만 원을 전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전액 별 포인트로 십이만 점만 있다면은 리퍼 비용이 무료가 되는 셈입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그럼 당연히 리퍼를 받아야 되는 순간이 온다면 케이티는 요 멤버십 포인트만 정말 잘 영혼을 끌어모아서 모은다면 공짜 수준의 리퍼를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아이폰케어 이백 같은 상품은 월 보험료가 얼마냐면은 월 만 이천 원입니다. 조금 부담되죠. 매달 들어가는 보험금이 만 이천 원 정도예요. 근데 저처럼 이렇게 애플워치, 애플워치 cellular 버전을 이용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렇게 아이패드 cellular 버전을 이용해서 데이터 sharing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거의 고액 요금제를 이용하실 겁니다. 엘티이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온 프리미엄을 이용하실 거고, 파이브지 같은 경우에는 슈퍼플랜 스페셜을 이용하셔야 될 텐데, 이 두 가지 요금제를 이용하신다면은 매월 멤버십 포인트에서 사천오백 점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월 보험료가 칠천오백 원 수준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이러면은 좀 부담이 좀 적죠. 그리고 데이터온 프리미엄과 슈퍼플랜 스페셜 요금제를 이용한다면 멤버십은 브이아이피 또는 브이브이아이피가 돼요. 브이아이피 같은 경우에는 십이만 점이었나? 브이브이아이피 같은 경우에는 십오만 점이었나? 이렇게 멤버십 포인트가 부여가 됩니다. 매년 일월 일일부터요. 정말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요즘 들어서 통신사 멤버십 혜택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이것은 삼 사 마찬가지일 겁니다. 케이티뿐만 아니라 에스케이, 엘지 유플러스도 다 이 멤버십 포인트 브이아이피, 브이브이아이피가 돼봤자 저희들이 얻어가는 혜택은 예전만 못합니다. 그래서 막 이런 게 멤버십 포인트가 막 남아돌아요. 그 남아도는 이 포인트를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 여러분들이 케이스를 쓴다든지 아니면 강화 유리를 사서 부착하신다든지 그럴 돈에 투자하지 마시고 그냥 마음 편하게 생폰으로 사용하시면서 리퍼를 나중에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저처럼. 그쵸? 아이폰은 생폰이 간지 아닙니까? 아유, 간지라는 말을 쓰면 안 되는데. <laughs> 아이폰은 생폰이 진리 아닙니까? 그쵸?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아이폰케어 이백 상품을 통해서 아이폰 일레븐 프로를 무료 리퍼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멤버십 포인트를 어떻게 쓰는지 참 궁금하실 텐데요. 자, 케이티, 케이티 아이폰 전용 에이에스 센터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네이버에서 케이티 아이폰 전용 에이에스 센터를 검색하시면 전국에 있는 모든 케이티 아이폰 전용 에이에스 센터 목록이 뜨거든요. 여러분들 댁에 가장 가까운 케이티 아이폰 전용 에이에스 센터를 검색하셔가지고 네이버 예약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애플 지원 앱에서 예약을 하신 다음에 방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방문을 하신 다음에 진단을 일단 받으시고요. 일단 진단을 받으시고 기기 진단을 받으셔야겠죠.
기기 진단을 받으신 다음에 보험사에 연락을 취하게 됩니다. 보험사에 연락을 취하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아이폰이 손상이 됐기 때문에 보험 혜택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보험사에 연락해서 접수를 하셔야 됩니다. 그 접수를 대행해서 해주거든요. KT AS 센터 기사님이 이것을 대행해서 전화 연락을 해주십니다. 여러분들이 아이폰을 손상시켰을 때 경위를 물어봅니다. 왜냐하면 이것도 약간 어떻게 보면 증거를 남겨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서 이 아이폰을 손상시켰다, 언제 어디서 여러분들의 아이폰을 어떻게 손상시켰는지 경위를 물어봅니다. 그 경위를 또 서류로 작성하셔야 돼요. 서류가 몇 가지가 되는데 뭐 개인정보 동의 뭐 이런 것들, 뭐 손상 경위서 다 적으신 다음에 뭐 적는 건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 서류를 작성하신 다음에 접수가 완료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과정들이 바로 그 자리에서 일어나요. 아이폰케어 이백 상품을 통해서 리퍼 수리를 받았을 때 결과적으로는 십이만 원이 여러분이 지불해야 될 금액이거든요. 근데 십이만 원을 결제하는 게 아니라 원래는 원래는 십이만 원을 결제하는 게 아니라 보험 리퍼가 예를 들어서 팔십만 원이라고 책정이 됐을 때 여기서 육십팔만 원을 나중에 환급받는 개념입니다. 여러분들이 KT 아이폰 전용 AS 센터를 방문하지 않고 애플 공인 서비스 센터를 방문했을 때는 팔십만 원을 일단 결제하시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따로 보험사에 연락하셔서 육십팔만 원을 다시 환급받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이 지불한 금액이 십이만 원이 되는 거죠. 느낌, 느낌 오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결국엔 팔십만 원을 먼저 지불을 하셔야 돼요. 이것은 일반 애플 AS 센터에서 수리를, 보험 수리를 받았을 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KT 아이폰 AS 센터에서는 팔십만 원을 먼저 지불하는 것이 아니라 십이만 원만 지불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그 자리에서 보험금 환급까지 이미 다 처리된 과정을 지원해 줍니다. 이 환급 과정이 없, 없는 겁니다. 개꿀이죠? KT 아이폰 AS 센터에서는 팔십만 원을 지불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보험 환급을 제한 십이만 원만 부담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뭐 별 포인트가 없었을 때는 뭐 십이만 원을 지불하겠지만 별 포인트가 있다? 그럼 이 별 포인트를 이용해서 이 십이만 원이 삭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저처럼 무료 리퍼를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번에 KT 아이폰 케어팩과 KT 아이폰 케어팩과 아이폰케어 백오십, 이백 이 두 상품 중에 어느 것을 더 추천을 합니까? 저는 아이폰케어 백오십 또는 이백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아이폰 케어팩도 일종의 애플케어 플러스예요. 이게 애플케어 플러스거든요. 일 년 동안 이 회씩, 이 년 동안 사 회의 디스플레이 사만 원, 리퍼 십이만 원. 그리고 아이클라우드 뭐 오십 기가 뭐 무료로 증정한다고 하는데 얘는 분실 보장이 안 돼요. 얘는 분실 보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이폰 케어팩은 굳이 어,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사님에게 여쭤봤어요. 아이폰 케어는 총 수리 비용의 이십 퍼센트를 사용해서 별 포인트로 리퍼 수리를 받았을 때 십이만 점을 다 사용할 수 있지만, 아이폰 애플 케어 팩을 만약에 가입을 했어요. 그러면 KT 아이폰 전용 AS 센터를 방문했을 때 아이폰 케어 팩을 가입하신 분들은, 아이폰 케어 팩이 아니군요. 애플 케어팩, 죄송합니다. 애플 케어팩을 가입하신 분들은 여기에서 이십 퍼센트가 되는 거냐 여쭤봤었죠. 사만 원에 이십 퍼센트인, 그러니까 삼만 이천 원 부담하고, 십이만 원에 이십 퍼센트면은 이만 사천 원이니까 구만 육천 원을 지불하는 거냐. 거의 이런 식의 형태가 될 거라고 합니다. 이게 처음 나왔기 때문에 기사님도 살짝 어 이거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그랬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아, 총 수리 비용은 얘는 사만 원, 십이만 원이니까 아, 별 포인트에서 이십 퍼센트 그렇게 들어가겠네요. 십이만 원에 이십 퍼센트, 사만 원에 이십 퍼센트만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이해를 했거든요, 저도. 그러니까 분실 보장도 안 되고 애플케어팩에서 최종 수리 비용인 사만 원, 십이만 원에 대해서 멤버십 포인트를 이십 퍼센트밖에 쓸 수 없기 때문에 아이폰케어 백오십과 이백 상품보다는 메리트가 좀 떨어지는 그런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추천을 하건대, 여러분들이 케이티에서 아이폰 보험 또는 애플케어 플러스를 고민한다? 그럼 저는 무조건 아이폰케어 백오십 또는 이백으로 선택을 하시라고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는 케이티 사용자인데 자급제도 가능합니까? 자급제도 통신사 보험을 가입할 수 있습니까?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케이티 앱에서 바로 가입할 수 있고, 아니면 케이티 직영점, 직영 대리점을 방문해서 삼십 일 이내에만 가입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뭐 자세한 것은 네, 케이티에 문의를 해보세요. 저는 케이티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뒷판이 완전 아작난, 보이십니까? 뒷판이 완전 아작났어요. <laughs> 이거를 손에서 떨어뜨렸는데 다시 주우려고 막 이렇게 딱 쥐어채다가 땅바닥에 그냥 곤두박질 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뒷판이 깨졌고, 그리고 내일이죠. 이거 시간상으로는 오늘인데 오늘 사전 예약을 했던 아이폰 십일 프로 맥스가 도착하는 날입니다. 오전 열 시 전에는 받을 것 같으니까 받는 즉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됐길 바랍니다. 영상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정말 유익했다면 맹이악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맹이맹이 맹이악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